그 예측이 사실은 이제 잘 된 경우도 있고 안 된 경우도 있는데 사실은 예측하기 전부터 지레 겁먹은 일들이 많아요.
맞아요. 그럴 수 있겠네요.
응? 응. 뭐 해보기도 전부터 야, 저 되지도 않는데 말이야.
네네.
뭐 쓸데 대표적인 게 고속철도가 그런. 우리 고속철도 지금 없다고 생각을 해봐.
고속철도. 어우, 맞아요.
그죠?
네네네.
고속철도 없으면 진짜 우리나라가 너무너무나 멀게 느껴지지만 지금 고속철도가 서울에서 부산, 서울에서 대전, 서울에서 광주, 그죠?
너무 빨라졌어요, 진짜. 네.
아침에 갔다 일 보고 저녁에 오고. 이 고속철도가 맨 처음에 그 사전 타당성 연구하고 할 때 혹시 그때 혹시 에피소드에 대해서 뭐 얘기해 주실 분 계세요?
직접 관여하신 거예요?
저는 그때는 한 중고등학교 예.
애기였죠? 네. 그렇죠.
<laughs>
저희 전 세대
네네.
예.
우리 선배님들이 어떻게
이제 전문가분들이 많은 노력을 기울이셔서 이제 고속철도가 착공하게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사실 초창기에는 요거에 대한 비판적인 뭐 신문기사도 많이 있었고 했는데, 네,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우리나라의 어떤 뭐 국가 균형 발전이라든가 사람들의 이동을 굉장히 편리하게 해주는 측면이 있거든요.
아, 기사, 맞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잘된 프로젝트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 당시에 뭐 주요 신문에서 보면은 뭐 고속철도는 뭐 세금 먹는 하마다.
보자고요, 한번. 네네. 물을 먹어야 되는데 얘가 세금을 먹는단 말이죠.
아, 그렇게 했고, 그 수요를 사실 그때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고속철도를 얘기했을 당시에 우리가 참고로 하는 거는 일본의 신간센, 일본 고속철도 있잖아요.
네.
예.
네네네네.
일본의 도쿄에서 오사카까지 가는 그 라인과 우리는 서울 부산 라인을 비교를 했는데, 도쿄 오사카에 실제로 사람들이 움직이는 그 수요량, 우리도 이 정도는 하지 않겠느냐.
네네.
이제 우리도 이 정도 하면은 사업이 할만하다 이렇게 했단 말이죠. 수요 예측은 말하자면 우선적으로 설득을 시켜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거 말도 안 되는 수요다. 그런데 지금은 그 우리가 예상했던 수요에 거의 지금 도달했다고
도달했어요?
네, 예, 도달했고, 예, 충분히 예, 그 이상으로 지금 수요가 나오고 있고요.
좀 봐야겠죠?
그래서 요 KTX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철도 사업에서 굉장히 성공 사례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는 철도 사업이 사실은 워낙에 건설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서 뭐 흑자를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사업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KTX가 굉장히 수요도 많고 운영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하고 있어서 나름 운영에 있어서는 흑자를 내서 오히려 그 돈을 가지고 이제 다른 철도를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될 정도로 이제 잘 운영을 하고 있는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은 또 이런 게 있어. 수요 예측이 너무 부풀려 있어가지고 그거 믿고 사업했다가 아주 낭패를 겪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 지금 우이신설 경전철이 그렇죠. 우이신설 경전철 수요는 지금 어때요? 이렇게 저기 그 통계가 대충 있나요? 그 적자 상태가 상당히 심각하다는 얘기가 있던데 우리 강승모 교수.
네, 우리 신설선 같은 경우에는 최초에 했던 수요 예측의 한 60% 정도 지금 나오고 있다고 하고요. 근데 네, 거기다가 이제 기존에 예측했던 것보다 그러니까 경로 우대로 인해서 요금을 지불하지 않는 이제 승객들이 퍼센티지가 좀 높아서 운영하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렇지.
그러면 사용하는 그 또 연령층을 우리가 또 다 따져봐야 되네요. 그 지역이 아까 너무 고령화돼 있다 이러면은
당연하지. 이 예측하는 게요, 장난이 아닌 게, 그럼 어린애, 뭐 일하는 사람, 아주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출퇴근, 뭐 개인 사업 한 사람을 다 분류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몇 명, 몇 명, 몇 명 이렇게, 그다음에 2역에서 저역, 저역에서 2역, 저 기점에서 종점 다 계산해가지고 수요를 만드는데, 그런데 또 어떤 데는 좀 맞고 어떤 데는 틀리고 그래요.
장난이 아니네, 진짜. <laughs> 네. 네. 출퇴근 뭐, 아, 다 꼼꼼하게. 네네. 음,
도로 쪽은 어때요? 도로 그 교통수요 예측 부분은 지금 꽤 맞아 가고 있나요?
음,
어때요? 결과적으로? 우리 강승모 교수.
일반적으로 철도보다는 도로가 저희가 경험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수요가 잘 나오는 경향은 있습니다. 이제 경향은 있는데 특히 이제 민자사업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좀 중요시 여겨지는 게 사업자가 운영을 계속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될 수도 있거든요.
오케이.
음.
그래서 도로 같은 경우 예를 들면 뭐 서울 춘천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약 한 5만 대 정도, 2010년 기준으로 5만 대 정도, 그러니까 하루에 5만 대가 차량이 다닌다는 거죠.
하루 5만 대. 하루 5만 대.
그렇게 예측을 했는데 지금
맞았어요?
너무
2010년도 기준으로 7만 대 정도 가니까
왜 그런 거예요?
많이 지원한 거예요.
잘 맞은 거죠. 그 정도면.
잘 맞은 거죠.
딱 들어맞았네요, 그날.
예, 굉장히 네, 뭐 딱 들어맞지는 않았지만, 예, 약간 오버된 거 정도.
<laughs>
왜냐하면 이게 뭐
오버되면 오버도 좋은 거예요.
그치.
예.
예, 수요가 뭐 정확하게 맞기 위한 어떤 목적으로 저희가 하는 게 아니니까요. 근데 이제 이거를 기존의 수요 예측을 기반으로 이 사업이 가야 된다고 결정했을 때 과연 이 사업이 나중에 갔을 때 충분한 수요를 제공해서 사람들한테 그만큼의 편리함을 줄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런 사업들이 여럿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용인서울 고속도로 같은 경우도 수요가 잘 나오고 있고요.
어허.
그래서
평택 어때, 평택?
평택시.
평택시흥도로는 어때요?
네, 평택 시흥도.
거기도 꽤 지금 수요가 예측 수요보다 실제 이용 수요가 좀 많은가요?
예, 예. 예, 평택시흥 고속도로 이제 개통된 지 한 2, 3년 갓 된 고속도로인데, 예, 근데 첫 해 이제 개통되고 나서 다음 해부터는 거의 이제 예측 수요를 우회 상회하는 수준으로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런 경우는 이제 수요 예측이 참 적절하게 잘 된 거지.
네. 그러면 뭐예요? 우리가 이제 잘못 예측했을 때는 뭐 아까 뭐 농담처럼 때린다고 <laughs> 할 정도로 뭔가 많은 좀 그런 질타를 받는데 잘 된 경우는 뭐 또 선물이 있나요?
없어.
없어요?
불쌍합니다. 전문가들이 그래서 참 불쌍한 거예요. 뭐,
잘하면은 그냥 뭐 그냥 여러 사람이 잘해서 잘한 거고 못하면 네가 못한 거고.
당연히 잘하죠. 매스컴에서 따고 뭐 그래서 또
네.
잘하면 저희만 알고 모르면 전 세계가 압니다. 못하면.
그렇게 되는 거군요.
<laughs>
그렇게 되는 거지.
네. 아유. 아니 근데 좀 사실 이제 우리가 이 기사를 보더라도 애물단지로 전락한 효자철 뭐 이런 부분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애물단지 애물단지 그러는데 가장 그 예측이 가장 안 맞았던 건 어떤 거예요? 이거 얘기해도 되나?
뭐 그런 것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
이미 신문기사에 몇 번 나왔죠. 예를 들면 뭐 경전철 사업, 용인경전철이나
용인경전철,
용인.
아니면 네, 뭐
아,
의정부 경전철,
의정부 경전철 사업 같은 경우는 조금 잘 안 맞았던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예.
신분당선 경전철.
네.
경전철 사업들이 일반적으로 좀 애물단지가 좀 됐어요. 예.
그렇군요.
도로 중에도 뭐 저쪽 지방의 상주영천 고속도로, 상주연천 민간 고속도로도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 천안 논산 고속도로도 사실은
네네. 천안.
근데
아직까지도 예측 수요에 미치지 못하고 있지.
그럼 그거 어떻게 해요?
이런 사업 중에는 처음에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좀 잘 안 맞은 것처럼 보였던 사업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이제 도움이 되는 사업들이 여럿 있습니다.
네. 네네.
예를 들자면 인천공항 철도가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처음에 이제 인천공항 철도가 신설되고 나서 초창기에는 신문기사에 심지어는 뭐 기차 한 칸에 한 명이 타고 가더라, 이런 신문기사도 났거든요.
전용칸이네. 코로나에
네,
전용칸.
딱 맞는 전용칸.
네,
그렇지,
예.
네.
그렇지.
그랬던 적도 있었는데 지금 이제 그 일이 있고 나서 민자 사업자가 갖고 있던 인천공항을 국가가 이제 다시 샀습니다. 다시 사서 이제 운영을 코레일에서 하고 있는데 지금은 뭐 여러분들 많이 잘 아시겠지만 인천공항 철도가 인천공항에 접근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그 기억이.
그래서
그럼요.
네네네.
그런 측면에서 했을 때는 꼭 이렇게 뭐 단기적으로만 볼 게 아니고 좀 장기적으로 볼 필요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이제 우리가 이제 수요 예측이라는 게 아까 얘기했듯이 30년, 40년을 보기 때문에 5년, 10년 사이에 수요가 떨어졌다고 해서 너무 의기소침할 필요가 없는 게 이게 만들어지면 딴 게 가서 붙어.
네네.
탁, 탁, 탁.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이거 자체가 아주 나중에 가서는 제 효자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때요? 잠시 조금 뭐 좀 조금 예비 타당성, 교통 수요 예측과 관계는 좀 파악이 됐어요?
네네네. 전 예측이 되네요. 제가 이 교알못을 하면서 향후 몇 개월 안에 얼마나 교통적으로 뛰어난 인재가 될지 예측이 되네요.
오케이, 됐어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담비 씨가 어느 정도 아는 정도 수준은 여러분도 파악하셨을 거로 알고, 이제 예비 타당성을 통과해야 된다. 그리고 교통 수요 예측이라는 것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게 왜 중요하다. 이 정도를 우리가 오늘 여기서 보게. 잠시 후에는 이 예타 대상 사업이 조금 무엇이고, 우리가 얘기 중에 아까 뭐 민자 사업, 뭐 타당성 이런 얘기를 했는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여러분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